이 사람들 간사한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은
아, 뭘 어떻게 힘드냐고. 자, 내 밑으로 쫙 서.
네.
아, 네, 이거 정말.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1위와 3위부터 7위까지 한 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예, 바꿀 겁니다.
네.
아, 뭐 이러다. 아, 내가 두 분 중에 한 분을 좀 바꿔주고 싶은데.
선생님, 아까
내가 제가 덕분에 응원 많이 받았어요.
예, 늘 믿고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응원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뭐 아직 뭐 시작인데 뭐
끝난 건 아니에요. 정말 내려가고 싶지 않습니다.
어? 강개리 유재석 바꿔.
예!
강개리 유재석 바꿔.
예! 예! 예!
아, 너무 뻔했나? 아, 너무 뻔했냐고.
내가 가만두지 않고.
뭘?
어차피 나 갈 데가 없어.
나 서열이야.
근데 어쩌라고? 근데 어쩌라고? 나 7이야. 나 더 이상 갈 데가 없어.
그래. 야, 뭐 두고 봐.
어려움 없잖아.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라고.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갈 데가 없어.
내가 당신 보스야.
라고 네가 어떻게 보스야? 네가 어떻게 보스냐고.
1위님, 채통을 지키세요.
아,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1위부터 7위까지 다른 점을 보여드릴게요.
아, 네.
자, 7위 받아가세요.
이게 뭐야?
아, 이거 기억나시죠? 자기가 잘 간수하셔야 됩니다. 자기가.
밑바닥 인생은 겪어봐야 알아.
역시 진짜 이거 하나 갖고 우뚝 서는 거 한번 보세요.
6개입니다, 6개.
7개신가 봐.
야, 정말 양갱만 보다가 네가 어디 보니까 아주 미치겠네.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금화가 주어지겠죠.
네네.
1위부터 7위에 따라서. 자, 다음 단계로 식사하러 일단 출발하시겠습니다.
아, 가시죠.
출발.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 고마워요. 이해 내가 잊지 않을게요.
야, 인생
얻었어요. 개리 보니까 인생 한 방이네.
네.
진짜 한 방이야.
밑바닥 치고 어떻게 올라가는지 보여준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아까.
야, 그 수많은 게임 하면 뭐 하냐고.
개리가 저렇게 3위로 올라갈 줄이야, 정말.
네 밑에 재석이 형인 게 얼마나 지금 얼마나 큰 게 너 맨날 당했잖아, 너랑 나랑. 지금이야, 지금. 야, 빨리 와서 뭐 해.
야, 야. 야, 이거 뒤에 가서 이거 한번 해.
아, 형.
뒤에 가서 이거 한번 해.
아, 형. 아, 내가 왜 이렇게 위에 올라가고 형이 약간 불편해하고.
아니, 뭐가?
이렇게 하면 내가 불편하잖아요.
아, 이거 광수야.
아니, 진짜. 아니, 생각해보니까 이상하네. 아, 저기 서열 7위.
아, 예.
아, 이게 불량 빼지 뭐 하는 거야?
뭐가 없어요.
어? 아까
얘기했어.
지금 7위가 밀어가지고.
아, 괜찮아.
야, 내 밑으로 갔다. 내 밑으로 가서.
원래 이 미래가 없는 친구들이 제일 위험한
아, 내 밑으로 가서, 내 밑으로, 내 밑으로.
원래.
저기, 제 밑으로.
저 라인 잊지 마세요.
네네.
이거 한 대씩 맞을게요.
네. 아, 저도 좀 빼주세요, 형. 형. 아, 나 뭐예요?
그럼 그렇게 합시다.
넌 대신 재석이 형 때릴 수 있잖아.
그럼 전달하는 걸로 할까요?
전달입니다. 자, 내 밑으로 쫙 서요.
아, 저기요. 아,
너무 그렇고요. 일단 그러면 그냥 쭉 때리십시오. 그렇고요. 일단 그러면 그냥 쭉 때리십시오.
전달하라고. 전달하라고.
아, 이게 뭐야?
하하 씨가 지금 때려요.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전달하든지 말든지. 아니, 저는 내려갈 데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둘이 바꿔.
예. 그래, 그러면 내가 끝나지. 그럼 내가
바꿔주세요. 시끄러워지겠어요.
평화를 위해서라면 않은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아, 이렇게 하면 내가
야, 잠깐만. 너 하나 희생해서 우리 그룹 행복해지자.
잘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이러면 아, 이러면 되죠.
나도 이렇게 하면 돼요? 전달.
야, 가만 안 있어? 어? 이 자식이 어디 가서 막내가 뭐 하는 거야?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진작에 이렇게 됐어야 됩니다.
아유,
아, 배고프다.
아유, 진짜.
밥이 식사가 다 달라.
뭐야? 뭐야?
우와, 우와,
완전 한정식.
야!
와, 갈비고.
아, 3위까지 팔린 거야? 야, 미역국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이거.
야, 5위까지도 괜찮. 아니, 5위까지도 괜찮네.
와, 진짜 맛있겠다. 야,
나쁘지 않네요.
야, 괜찮다.
참치.
아, 지호도 괜찮네.
7위.
정수야.
정수야.
동훈이 형.
네가 야! 그 정도로 주는 거 다행인 줄 알아.
꼴찌는? 아우.
아, 의자도 없어. 신문지 깔고 먹어야 돼요?
어.